오늘은 풍선을 묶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풍선이 바람이 샌다, 그래서 쭈글쭈글해졌다 이런 거가 문의가 많아가지고 풍선 꽉 묶는 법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건 제일 큰 사이즈 풍선이고요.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제일 큰 사이즈 불었을 때 90cm 사이즈를 샀는데 왜 이거는 왜 작은 풍선이 왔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, 사이즈는 요만합니다. 다 불기 전 단면이 한 25cm 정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먼저 여기 풍선에 바람을 좀 넣어주셔야 작은 풍선들이 들어갔을 때 쉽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풍선이 모양도 이쁘고 바람을 불 때 또 탄력도 있고 더 바람이 잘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풍선 안에 풍선을 넣기 전에 여기 모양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래야 조그만 풍선들이 이 큰 풍선 안에 들어가기가 좋습니다. 길을 만들어 주시고 최대한 끝까지 넣은 상태에서 이게 풍선이 찐득하고 이 PVC에 달라붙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넣기가 일반 풍선에 비해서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일 먼저 이 풍선을 먼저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뾰족하지 않은 볼펜 같은 걸로 이렇게 잘 안 들어갈 때는 넣어주세요. 상당히 이 지금 컨페티 풍선이 찐덕찐덕 해가지고 여기 손펌프에도 잘 안 들어가네요 지금. 그래서 요것만 좀 주의하시고 넣으시면은 예쁜 풍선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90cm 풍선이다 하더라도 풍선을 3개 정도 넣으면 아우 더 못 넣겠어요, 이거 작은 풍선 넣은 거 아니에요 하신 분들 있는데, 지금 요 사이즈에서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엄청 크게 크기가 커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망한 것이 아니라 더 부러질 수가 있어요. 큼직하게요. 여기서부터는 이제 풍선이 여기 한 90cm 풍선이니까 60cm까지는 풍선 자체가 50에서 60cm까지 늘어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정말 너무 힘들다 할 때까지 풍선을 부시면 돼요. 사실 이것도 지금 큰 풍선은 아닌데 더 바람을 넣어야 돼요. 근데 지금 제가 생각해 보니까 여기 지금 요술풍선 있잖아요. 요거를 세 번을 묶기 위해서는 3등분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3등분을 먼저 해놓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끝에 꼬다리 요 부분도 잘라 주셔야 돼요.
여기서 이제 묶는 게 기술인데요. 여기 아까 잘라놓은 이 요술풍선으로 세 번을 묶어주시면 돼요. 대신에 엄청 진짜 꽉 이런 식으로 꽉 묶어주세요. 이제 여기다가 커스텀 풍선을 붙일 건데 준비한 스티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크기에 맞게 이건 딱 맞아가지고 이대로 쓰면 될 것 같은데요. 풍선 꽂이에서 요거가 좀 아깝긴 하지만 요거를 다 쓰지 않고 저 큰 풍선 하나만 세우기 위해서 요 대가 제일 큰 풍선 하나만 연결을 해서 사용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풍선과 풍선을 연결하는 꼬다리가 있어요. 여기 제일 큰 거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. 이건 아마 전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가 여기 홈에 이 풍선을 이렇게 감싸서 돌려주세요. 그 다음에 tassel garland가 또 장식을 하면 반짝반짝 블링블링 이쁘거든요. 여기 하나에 3개가 들어있는데 그냥 3개를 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철사 같은 걸로 한번 묶어주세요. 항상 철사를 사용할 때는 풍선이 있기 때문에 터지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.